다음 중 해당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아니한 설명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것을 고르시오. 이게 뭔 소리야? 하신 분들이라면 주목! 소방법 개정과 더불어 국어시험보다도 더 어려운 말장난식 문제와 모든 개념을 한 문제에 때려박은 복합 개념 문제들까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시험에 소방안전관리자 찐정리 개념서부터 함께해 주신 구독자분들께서 개정판 문제집은 언제 나오는지 많이들 문의 주시고 기다려주셨는데요. 개정사항은 물론이고 출제 빈도 높은 필수 유형 및 꼭 알아야 하는 기본 개념 문제, 그리고 500만이 넘는 조회수와 약 4만 명에 가까운 전국 수험생분들과 함께 누적된 수천 건의 합격 데이터베이스를 토대로 분석한 최신 트렌드의 따끈따끈한 출제 유형까지 그동안의 모든 노하우가 담긴 2급 소방안전관리자 찐득한 FINAL 문제집을 드디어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준비 기간이 꽤나 길었던 만큼 이번 찐득한 FINAL 문제집에는 정말 모든 것을 다 담고자 했는데요. 작년 11월부터 개정과 재개정을 반복하며 어지러웠던 개정사항들을 정리해서 출제에 반영했고요. 또 개정 이전부터 지금까지 거의 개근상을 받을 만큼 자주 나오는 꼭 챙겨야 하는 필수 문제 유형과 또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를 놓치기 쉬운 빼꼼 개념사항들, 그리고 개정 이후로 정말 더 악랄해진 이거는 틀리라고 내는 문제 아닌가요? 싶은 고난이도 복합 개념 문제와 점점 출제 비중이 높아지는 소방계획서 및 점검표를 이용한 통합 해석 문제들까지. 그리고 여기서 문제를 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무엇을 왜 틀렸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가장 큰 공부가 되기 때문에 모든 문항에 대한 자세한 풀이법과 틀리기 쉬운 함정 요소들에 대한 풀이, 그리고 암기 팁까지 담긴 꼼꼼 해설집, 거기에 집에서 먼저 마킹 시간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OMR 카드까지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정말로 제가 시험을 다시 본다면 이런 문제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번 찐득한 FINAL 문제집을 구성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정말 틀리라고 나온 문제가 아닐까 싶은 그런 고난이도의 실점을 노리는 문제들까지도 놓치지 않고 모두 챙겨 점수를 쏙쏙 득점할 수 있기를, 그래서 찹쌀떡처럼 찐득하게 딱 합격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문제집의 이름을 찐 득점한 FINAL 문제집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찐정리와 함께 활용하셔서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정말 마음 든든한 길라잡이가 되어주는 자료가 되길 바라고요. 또 한 가지, 자료를 구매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네이버 카페 챕스랜드 커뮤니티를 통해서 추가 기출 예상 문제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한 질문과 보충 설명도 들으실 수 있고요. 또 합격자분들의 생생한 시험 후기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되는 관련 자료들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혼자 하는 공부가 더 이상 두렵지 않도록 소방안전관리자 시험을 위한 가장 완벽한 대비책. 챕스랜드 소방안전관리자 찐득한 FINAL 문제집.